행운을 빕니다.
아, 가시지옥이라도, 아닌데, 가시지옥도 탱크 많아서 의미 없고. 이거 막판 할게요. 테란전, 아, 짜증나네. 아니, 근데 막상 이렇게 하니까 납치하면 내 병, 내 병력이 더 많이 죽는 것 같아, 진짜로. 탱크 납치하면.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호동호동.
살모사를 좀 더 침착하게 잘 썼어야 되는데, 아, 그러지 못한 게 큰 것 같아요. 살모사를 더 잘 썼어야 됐어. 아직 제가 마법 유닛, 마법 유닛 쓰는 게 능숙하지 않은 게 문제가 아닌가 싶네요.
에너지 up하고
마법 유닛을 더 잘 썼어야 됐어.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진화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에너지 up. 아, 거기 말고 점막 위에 지으세요. 오, 나의 여왕님. My life for queen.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개사기 build 링 쭉찍 또 갑니다. 씨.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아, 게임하기 존나 싫어진다. 링 쭉찍 개짤막 당하니까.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오, 나의 여왕. My life for queen. 광물이 대군주 어떻게 생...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오, 나의 여왕님, My life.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추억의 펭귄 러쉬인데 이거?
광물이 부족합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는 점검이 필수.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불새님 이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번 미션은 링 맹독 여왕으로만 플레이하기 어떠십니까?
아, 이걸 못 보네요. 변이 완료.
지금 링 맹독 여왕이 아니라 울트라 무군 살모사 감염충 다 써도 못 이길 판이거든요, 이 판은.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점막이 필요합니다. 점막이 뭔지는 알... 아, 거기 말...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아, 처음에 링죽직 너무 허망하게 막혀. 이게 잘하는 테란들 상대로는 링죽직이 이제 안 통하기 때문에.
설마 정신이 있죠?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진화 완료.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광물 대출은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 진화 완료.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미니맵 안 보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맞아야죠. 아, 이걸 못 보네요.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아니, 자꾸 병력이 엇갈리냐?
광맥이 부족했습니다.
개빡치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켜요.
근데 이거 막으면 몰라요? 성, 일꾼 한 마리도 안 죽었거든, 지금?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진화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제재!
뭐야? 어, 아니, 지지를 친다고? 왜 쳤을까요? 병력이 없구나, 상대. 개짠했네. 와, 이거 다 졌다 생각했는데 이걸 기분 좋게 이긴다고? 아니, 상대, 아니, 상대가, 아니, 상대 플레이 왜 이렇게 근데 좀 수상하냐? <laughs> 아니, 왜 아까부터 계속 빈집, 빈집만 이렇게 되지? 전판도, 전판도 빈, 빈집 그거 다, 당했거든요? 아, 이거 그냥 재수가 이렇게, 재수가 없는 건가? 병력이 이렇게 두 번 연속 갈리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러시 안 했으면은 테란이 멀티 깨고 빠지지 않았을까요? 탱크 네 마리로 진출하는 거 실화야? 이게 바이킹 존나 많이 찍은 게 그거네. 테란 약간 예능 게임 한 거랑 다름없는 게, 제가 살못에 있었으면 몰랐을까? 이거 바이, 바이킹으로 이렇게 오는 거는 의미 없죠. 맞아. 아니야. 아, 근데 상대 애초에 일단 점수가 높으니까. 아, 네 번째 사령부를 부셔버리고 인구수, 인구수 다 막혔구나. 인구수 다 막히고. 아마 제 군락인 거 보고 진출은 안 했네? 뭐야? 아니, 이거 무지성, 아니, 뭐 정찰도 안 하고. 잠깐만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음, 아, 이거 우연히, 그냥 우연히 걸린 거네요. 병력, 무빙 다 여기다 찍어놓은 것 같은데? 대군주 초반에 이거 다 찾아내길래, 뭐지? 약간 했는데, 그냥 이건 얻어 걸렸네. 근데 이게 제가 그건 줄 알았어요. 반응로 달려있는 거 봤거든요? 그래서 그거 뭐냐, 해방선, 해방선 두 마리씩 뽑아서 견제하려고 하는 줄 알고, 보시면은 해방선 그거 뭐냐, 두 마리씩 보내는 건 줄 알고, 본진애랑 앞마당 여왕 두 마리씩 놔뒀거든요? 포촉 여기다 지어놓고. 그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바이킹 모아서 펭귄 러쉬 올 줄은 몰랐어. 야, 추억의 펭귄 러쉬를 해버리네.